요코는 문득 게이코가 눈앞의 유빙 위를 고개를 숙인 채 걸어가고 있는 듯한 착각을 했다. 고개를 숙인 채 눈길을 걸어가던 게이코는 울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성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다. 요코는 푸른기가 도는 유빙 벌판을 응시했다. 자기의 마음도 이 유빙처럼 싸늘한 것일까? 요코는 자기는 좀 더 따뜻한 인간일 줄 알았다. 좀 더 순수한 인간일 줄 알았다. 그런 자기가 친어머니를 만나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왜 그랬는지 자신도 알 수 없는 심정이었다. 알 수 없지만 자기의 마음은 이 바다처럼 싸늘하게 닫혀 있었는지도 모른다. 요코, 용서해줘. 게이코의 그 한마디 말에는 만가지 감회가 서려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요코는 매정하게도 그 자리를 떠나버렸었다. 그것은 돌을 들어 치는 것보다도 더 냉혹한 태도가 아니었을까? 그런 비인간적인 감정은 순간적으로는 생길 리가 없었다. 자기 마음속에 언제부터인가 그것이 숨어 있었을 것이다. 요코는 국민학교 일 학년 때 양어머니 나세에게 목을 졸린 일이 있었다. 중학교 졸업식 때에는 밤새워 준비한 답사가 백지로 바뀌어 있었다. 그 일을 요코는 결코 남에게 말하지 않았다. 다만 어떤 일이 있어도 비뚤어지지 않겠다. 어머니와 같은 여자는 되지 않겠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다. 그러나 그것은 언제나 자기가 어머니보다 올바르다고 여겼기 때문이었다. 상대방보다 자기를 올바르다고 여길 때 과연 인간은 따뜻한 마음씨를 가질 수 있을까? 자기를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동안에 어느새 남을 내려다보는 차가움이 마음속에서 자란 것이 아닐까? 원죄. 요코는 문득 게이조에게서 들은 말을 상기했다. 자기 마음속에 숨은 추악함을 냉엄한 유빙벌판 앞에서 비로소 깨닫게 된 듯 싶었다. 돌을 들어 칠 자격은 오직 예수 한 분에게만 있었던 것이 확실하다. 그러나 예수는 간음한 여자를 돌로 치지 않았다. 예수는 다만 따뜻하게 용서했을 뿐이다. 요코는 그것을 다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어째서?
어째서 예수는 용서했을까? 죄는 비록 인간의 목숨으로도 근본적으로 보상할 수 없는 것이 아닐까? 확실히 죄란 용서받는 것 이외에는 어떻게도 할 수 없는 것일지도 모른다. 유빙 위의 하늘이 한군데 장밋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흐린 날의 저녁노을 요코는 신기하게 생각했다. 요코는 불길할 정도로 푸른기가 도는 유빙 벌판을 조용히 바라보았다. 괭이갈매기 두세 마리가 유빙에 달락말락하게 나직이 날아갔다. 요코는 삼 년 전에 유서에 이렇게 썼었다. 저의 핏속을 흐르고 있는 죄를 참으로 용서할 수 있는 권위 있는 존재가 있었으면 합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가졌던 그 진실한 자기의 소원이 지금 갑자기 여기서 되살아난 느낌이 들었다. 인간끼리의 용서에는 아마 완전한 것을 바랄 수 없을 것이다. 용서해도 언제 다시 미움이 생겨날지 알 수 없는 것이다. 그것은 게이조와 나스에를 보아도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그와 같은 불완전한 용서에 참된 해결이 있으리라고는 생각되지 않았다. 사랑은 원래 의지적인 것이야 하고 게이조는 말했었다. 요코로서는 그 말의 깊은 의미는 아직 잘 알 수 없었다. 그러나 요코는 그 확고한 의지를 알고 싶었다. 그것은 참으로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유일한 권위 있는 존재에 의해서만 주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요코는 테이블 위에 놓인 포트에서 뜨거운 차를 따랐다. 쌉쌀한 차를 입에 머금은 채 요코는 기다하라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다. 역시 감정만이 자기의 전부라고는 생각되지 않았다. 지성도 의지도 자기인 것이다. 지정의가 종합된 인격이 자기라면 기다하라를 사랑하는 것은 거짓이라고 할 수 없었다. 기다하라가 자기를 위해 다리를 잃은 것을 생각하면 아무리 그를 사랑해도 충분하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았다. 구름 일부를 장밋빛으로 물들였던 엷은 저녁놀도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다. 그때 한 줄기의 빛이 유빙 벌판 위에 내리비쳤다. 세먼 핑크빛의 가느다란 띠가 유빙 벌판을 물들이기 시작했다. 저녁 햇살은 여관 뒤쪽 산에서 비치고 있는 것 같았다. 괭이 갈매기의 수가 늘어났다. 그것들은 괭이와 비슷한 울음소리를 내면서 여관 오른쪽에 있는 쌍둥이 바위 근처로 떼지어 날아갔다. 세먼 핑크빛은 이윽고 사라졌다. 다시 푸르스름한 유빙이 눈앞에 보였다. 유빙 색깔은 점점 잿빛으로 변했다.
요코는 이 잿빛 유빙 벌판이 인생의 참된 모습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의자에서 일어나려고 했다. 그러자 다시 한 줄기의 세먼 핑크빛이 유빙 벌판을 엷게 물들였다. 다음 순간이었다. 갑자기 유빙 벌판의 한 곳이 한 방울의 피를 떨어뜨린 것처럼 빨갛게 물들었다. 혹은 유빙 벌판 밑바닥에서 빨간 피가 배어나왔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았다. 그것은 너무나 뜻밖의 전경이었다. 누가 유빙이 빨갛게 물들 줄을 상상할 수 있었겠는가. 요코는 숨을 죽이고 그 신기한 사실을 응시하고 있었다. 이윽고 그 빨간 빛은 방울방울 세먼 핑크빛으로 물든 유빙 벌판 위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같은 간격을 두고 늘어가고 있었다. 순간 그 피와도 같은 빨간 빛이 불길처럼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다. 유빙이, 유빙이 불타고 있다. 인간의 의표를 찌르는 자연의 모습에 요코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묘지처럼 푸르스름했던 유빙이 들의 마른 풀을 태우는 불처럼 타오르다니 요코는 지금까지 상상도 하지 못했었다. 어떤 프리즘의 장난인가. 아무튼 지금 분명히 요코의 눈앞에서 유빙은 활활 불길을 올리며 타오르고 있었다. 요코는 가만히 그 너울거리는 불길을 바라보고 있는 자기 마음속에 이상한 빛이 한 줄기 비치는 것을 느꼈다. 아직도 한 방울씩 피가 떨어지는 것처럼 유빙은 빨갛게 물들어갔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피. 이렇게 생각하자 요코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흘렸다는 피를 지금 보고 있는 듯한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것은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기한 감동이었다. 그 피에서 불길이 솟아오르듯이 타고 있었다. 약간 핑크빛을 띤 불꽃이 되어 활활 타올랐다. 요코는 어느새 주먹을 꼭 쥔 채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다. 오른쪽 불길이 차츰 꺼져갔다. 그러나 왼쪽 불길은 잿빛 유빙벌판 속에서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 요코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쉽사리 믿을 수 없던 신의 존재가 갑자기 아무 저항도 없이 믿어졌다. 이 황막한 유빙벌판이 핏빛으로 물들고 들의 마른 풀을 사르는 불길처럼 타오르는 것을 보았을 때 요코의 내부에도 갑자기 타오르는 유빙에 호응하는 듯한 변화가 일어났다. 요코는 이 무한한 천지의 실재를 우연으로 돌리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았다. 인간을 초월한 위대한 존재의 의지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인간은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요코는 선명한 불꽃빛을 바라보면서 인간의 죄를 참으로 용서할 수 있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님의 아들인 거룩한 생명이 아니고서는 죄가 보상될 수 없다고 하던 준코의 말도 지금은 순순히 믿을 수 있었다. 이 비정한 자기를 용서하고 말없이 받아들이는 분이 계시다. 어째서 그것이 지금까지 믿어지지 않았는지 요코는 이상하게 생각되었다. 불길 색깔이 점점 희미해져 갔다. 요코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요코는 다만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십사고 생각하기만 했다. 다시 시선을 밖으로 돌렸을 때에는 유빙벌판은 온통 철색으로 물들어 어둠 속에 잠겨 있었다. 등대의 빨강과 파랑 등불이 또다시 깜빡이기 시작했다. 요코는 기다하라에게, 도오루에게, 게이조에게, 나스에게, 그리고 준코에게 지금 본 불타는 유빙의 광경을 알리고 싶었다. 자기 앞에 미처 생각지 못한 전혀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 것을 알리고 싶었다. 그리고 자기가 이 세상에서 죄가 많다고 마음속으로 느꼈을 때 이상하게도 평안을 얻을 수 있었던 신기함도 알리고 싶었다. 일생을 마쳤을 때 남는 것은 우리가 모은 것이 아니라 남에게 준 것이다. 하고 가야가사키의 외할아버지는 말씀하셨었다. 요코는 그 말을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